안녕하세요. 오늘은 봉투 접기를 할 건데요. 기억나시죠? 그 영상, 그 엄마가 지금 나오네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문태리 엄마입니다.
아우 진짜. 아, 엄마 다시.
왜?
엄마 나오면 안 돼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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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리 테리 테리. 오늘은 봉투 접기를 해볼 거예요. 마지막이 대박이니까 꼭 봐주세요. 문 테리 테리 문 테리 테리. 자, 먼저 종이 한 장을 고를게요. 여기다 원하는 색깔이 뒷면으로 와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보, 보이시죠? 여기 네모로 놓은 다음에 여기 조금 보이죠? 여기, 여기, 여기 그걸 다 위로 올려주세요. 그냥 네모 접기예요. 삼각형 접기. 에이. 여기 줄 라인 보이죠? 여기 이렇게 놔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, 여기 모서리, 모서리 두 분 여기 있죠? 그걸 위로 올려줄 줄 거예요. 이 선에 맞게, 이 선 보이죠? 이렇게 접은 다음에 펴서, 네, 접은, 접, 접어서 접, 접고 있죠? 그 다음에 여기 조금 모서리, 모서리 여기 반듯한 세모가 보이죠? 거기를, 이 모서리를, 이 모서리를, 이 모서리를 여기에 올려드릴, 올려줄 건데요. 아니, 여기에 올려드릴 건데요. 먼저 반대쪽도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접어요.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, 해볼게요. 여기 보이죠? 여기에서 이걸 냅둔 다음에 여기 뭐지? 다이아몬드 느낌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칼인가? 칼 모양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보셨죠? 여기, 여기에 모서리 보이죠? 모서리. 거기를 거기에 닿게, 닿게 이렇게 반으로 접, 이렇게 네모로 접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반만 이렇게 뾰족, 위에 부분이 뾰족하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반대, 반대쪽도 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, 이렇게 접는 거예요. 대문 접기예요. 근데 좀 여기가 뾰족해야 돼요. 밑에 접을 때. 반대쪽도요. 그 다음에 세모로 접어서 위에 부분을 여기 아랫부분으로 내려드릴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를 접고 그 다음에 여기도 접고 내려가지고 내려가지고 여기다 주머니를 이렇게 들고 끼워 넣으면 봉투 완성! 떼르릉 못 접었지만 대충 접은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다 데코레이션 꾸며도 되고 메시지도 보내도 됩니다. 오늘은 이거 데코레이션하고 마치겠습니다. 색종이로 막 꾸며도 되고 뭐 이렇게 꾸며도 되고 저는 이렇게 꾸밀 거예요. 봉투 봉투 이렇게 해도 되고 근데 하트는 여기 가운데
이렇게 찍히고 있어. 엄마가 다시 해줄게. 찍히고 있어. 찍히고 있어. 됐지.
근데 여기에 꼭 하트를 그리셔야 돼요. 왜냐하면 그래야 봉투 같죠. 그 다음에 여기 뭐 꽃 이런 거 막 그리고 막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색종이로 꾸며도 되고 막 보석 스티커로 꾸며도 됩니다. 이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자, 안녕. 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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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리. 다음 영상에 만날게요. 안녕.